안녕하세요. 할리타는 호구소년입니다. 자, 오늘 제가 처음으로 이제 채널을 개설을 하려고 하는데요. 어, 기본적으로 제가 하려고 하는 콘텐츠는 할리를 타고 역사 여행을 간다가 첫 번째 콘텐츠입니다. 자, 기본적으로 제가 어, 할리를, 할리를 타고서 많이 여러 군데를 돌아다니고 있는데, 어, 오토바이 타시는 분들의 대, 대부분 특징들이 기본적으로 그, 어, 어디 뭐, 저희 경치가 좋은 곳을 간다든지, 아니면은 어, 경치가 좋은 곳, 아니면은 맛있는 것을 먹으러 간다든지, 아니면은 다 같이 이제 드라이브, 이제 떼, 떼빙이라고 하죠. 자, 떼딩을 한다든지, 자, 이러한 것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독고다이예요. 제가 가고 싶은 곳이 정해져 있는데 다른 사람하고 같이 가기에는 조금 애매한, 그리고 중간중간 내려서 사진도 찍고 이러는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하고 자주 가지는 못하고 거의 대체적으로 혼자 많이 이제 여행을 많이 즐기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제가 좋아하는 것이 뭔가, 오토바이를 굉장히 좋아하는 것도 분명히 맞는데 오토바이를 좋아하면서 이거 꼭 이것만 해야 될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하나 더 콘텐츠를 붙인다면은 내가 좋아하는 역사 유적지를 한번 가보자 라고 하는 것이 제 콘텐츠의 취지입니다. 자, 이것뿐만이 아니라 제가 하고 있는 일이 약간의 중장비 같은 그 집게차라든지 지게차라든지 아니면은 뭐 포크레인이라든지 이러한 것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그런 것들에 대해서 기본적인 그 모습들을 같이 보여주면서 그 콘텐츠가, 두 번째 콘텐츠가 그것이 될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로는 할리 타고 역사 여행지를 떠나보자. 두 번째로는 중장비 쉽게 쉽게 한번 해보자. 뭐 이러한 것들이 제 콘텐츠의 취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말이 점점 길어지고 있는데, 제가 첫 번째로 지금은 이제 어, 날씨는 굉장히 좋지만 지금 시국이 시국인 만큼 자주 어디 먼 곳으로 막 여행을 가기에는 지금 굉장히 좀 그렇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어, 하고 있는 거는 기본적으로 중간 저의 제가 다니고 있는 이 추, 어, 제가 살고 있는 이 충주에서 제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자, 뭐 어떤 얘기를 해드려야 될까요? 자, 네. 아, 기본적으로 어, 좀 굉장히 재밌는 그런 콘텐츠가 나올 것 같아요. 뭐 그래도 아직은 초보다 보니까 지금 이제 막 포토샵도 배우고 있고 영상 편집하는 것도 배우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쉽게 쉽게 이루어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 남들만큼 되게 화려한 그러한 어, 영상들은 없을 겁니다. 기본적인 영상들이 거의 대부분일 텐데, 어, 기본적으로는 그, 그런 거에서 이제 여러분들도 이제 같이 즐겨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꼭 오토바이를 타고서 가야 되는 것도 아닙니다. 제가 지금 하고자, 하고자 하는 여, 여행은 역사 여행이기 때문에, 자, 제 콘텐츠를 보시고 아, 이런 곳도 있었구나 라는 것들을 보게 되실, 뭐, 보게 되실 거고, 그리고 저 역시 마찬가지로 아, 이런 곳들이 있구나 하면서 저도 찾아가 보는 그러한 콘텐츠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거는 그 오토바이만 타는 사람들 뿐만이 아니라 차로 여행을 가고자 하는 사람들, 그리고 역사를 좋아하는 사람들, 그리고 아이들에게 뭔가 공부할 거리를 줄, 공, 그 역사에 대한 공부거리를 하나 만들어 줄 수 있는, 꼭 맛있는 것만 먹고 뭐 이러한 것들 당연히 하겠죠. 하지만 어, 갔다 어디 여행을 갔다 왔을 때 뭔가가 남는 그러한 것들이 조금은 있, 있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 만든 거니까, 자, 너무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되고요. 저도 역시 크게 부담 가지 않습니다. 갖고 시작을 하지는 않겠습니다. 왜냐면은 저 제 자체가 원래 역사 여행을 좋아했었기 때문에 뭐 동학 그 동학 농민 운동을 했던 곳들을 쭉 따라서 한번 가본다든지, 아니면은 그 전주 민란 같은 것들을 일어났을 때 그 전주 민란이, 아니면은 뭐 그 백산 봉기, 뭐 예를 들어서 뭐 제주 사삼 사건 뭐 이런 것들을 따라서 가보는 그런 재미들이 굉장히 많았다고 볼 수 있어요. 자, 여러분들도 같이 한번 보시면서 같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제가 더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앞으로 잘 지켜봐 주십시오.